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에 입학하는 성신여대 3번, 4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성신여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제 3번 들어갈까요? 반지름이 1인 두 반원이 있는데 중심 O원에서 세타의 각으로 올렸을 때 두 원과의 교점을 차례로 P1, P2, Q라고 했을 때 물음에 답하라겠죠. 자, 사인 세타가 루트 5분의 1일 때 P2, O2, Q의 넓이를 구하라겠죠. P2, O2, Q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 사인 법칙 쓰면 사인 세타분의 1이랑 사인 180 마이너스 a분의 2가 똑같겠죠. 그래서 사인 세타가 루트 5분의 1로 주어졌잖아요. 루트 5분의 1로 주어졌으니까 이게 요거는 사인 a랑 같죠. 사인 a가 루트 5분의 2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사인 a가 루트 5분의 2니까 요 길이는 사인 a랑 같죠. 사인 a 같으니까 루트 5분의 2가 되겠고, 이건 코사인 a가 되겠죠. 코사인 a가 이제 두 개 있는 거, 그게 밑변이 되겠죠. 그래서 코사인 a를 구하면은 지금 사인 a가 루트 5분의 2가 되니까 사인 a가 루트 5분의 2가 되니까 코사인 a는 루트 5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코사인 a가 되니까 루트 5분의 1, 루트 5분의 1 해서 밑변이 루트 5분의 2가 되겠고 높이는 루트 5분의 2가 되겠죠. 루트 5분의 2가 되니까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루트 5분의 2 곱하기 루트 5분의 2 해서 5분의 2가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P1, P2의 길이를 L세타라고 했을 때 L세타의 식을 구하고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세타 제곱분의 L세타를 구하라겠죠. 그래서 여기가 L세타가 되겠죠. 이 길이가 L세타가 되는데 그럼 이 직각삼각형 봤을 때 얘가 2가 되니까 여기가 2 사인 세타가 되겠죠. 2 사인 세타가 되겠고 이 길이가 2 사인 세타가 되겠고 요 길이가 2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2 코사인 세타가 되겠고 L세타가 지금 L세타 길이가 요건데 요거는 2 코사인 세타에서 요 반지름 1 빼버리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 길이 빼면 되죠. 근데 요 길이는 다시 요 길이는 이제 얼마죠? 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루트 1 마이너스 요거의 제곱에서 2 사인 세타의 제곱을 빼니까 4 사인 제곱 세타를 빼면 되겠죠. 그래서 요 길이란 것은 2 코사인 세타에서 1도 빼고 요것도 빼면 되겠죠. 그래서 구하면 L세타가 요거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L세타가 이거라는 걸 알 수 있겠고 이제 세타가 0으로 갈 때 지금 구하라는 게 세타 제곱분의 L세타니까 요거는 잘 보니까 얘는 2로 가겠고 얘가 1로 가고 1로 가니까 1로 가고 1로 가니까 0을 만들어야 되니까 0을 만들어야 하니까 요거를 이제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계수를 맞춘 거죠. 코사인 세타의 계수를 맞춘 거고, 그다음 숫자 조절해 준 게 1이 되겠고, 이렇게 됐으니까 지금 얘도 0이 되겠고 얘도 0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이제 사인 제곱으로 나눠야 되니까 1 더하기 코사인 세타를 위아래 곱해 가지고 분자를 유리하죠. 분자를 유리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것도 1 더하기 루트 1 마이너스 4 사인 제곱 세타를 분자 분모에 곱해서 유리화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겠고, 이제 세타 제곱으로 나누면 되는데, 요 이제 세타 제곱으로 나누면 요게 이제 cancel 되겠고, 세타 제곱으로 나누면 요게 cancel 되겠죠. cancel 되겠고, 요것만 남으니까 요게 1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2가 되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고, 요거는 1 더하기 1분의 4가 되니까 2분의 4 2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 더하기 2가 되니까 답은 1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 들어갈까요? O1AP, O1AP가 어디죠? O1AP. 요 삼각형의 넓이를 F 세타라고 하는데 F 세타라고 하겠고, 요 삼각형의 넓이가 여기가 F 세타가 되겠죠. 여기가 F 세타가 되겠고, G 세타는 O1, O2Q. 그래서 이 전체 넓이 있죠. 이 전체 삼각형이 G세타가 되겠고, 전체 삼각형이 G세타가 되겠고, H세타는 어디죠? A52 P2 P1 A 여기가 요 사다리꼴 있죠. 사다리꼴 아니고 이 사각형 있죠. 요게 이제 H세타라고 했을 때 F세타, G세타, H세타를 다 더한 다음에 세타로 나눈 다음에 세타를 0으로 보내라겠죠. 그러면 이제 F세타를 구하면 어떻게 되죠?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1 곱하기 사인 세타가 되겠고, G세타는 전체 삼각형 넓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요 길이가 아까 이거 다 구한 거죠. 다 구한 거니까 2 코사인 세타랑 요거 더한 거, 요게 이제 에다가 끼인각 세타니까 사인 세타 곱해야겠죠. 이게 이제 G세타가 되겠고, 정리하면 이제 얘랑 얘랑 cancel 되니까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제 H세타는 어떻게 되죠? 여기니까 전체 삼각형 넓이에서 F세타도 빼고 이 삼각형 넓이 빼면 되겠죠. 그래서 H세타는 이게 전체 삼각형 넓이가 G세타가 되겠고, F세타를 빼고 그 다음에 요 삼각형 빼야겠죠. 요 삼각형 빼야 되는데 요 삼각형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2분의 1 곱하기 요놈 두 배가 밑변이 되겠고 2 사인 세타가 높이가 되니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세 개 다 더하라겠죠. 세 개 다 더하면 F G세타는 그대로 쓰고 H세타 대신에 요걸 집어넣으면 되겠죠. 요걸 집어넣은 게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F세타 cancel 되니까 2G세타 이렇게 되겠고, G세타가 요거잖아요. 지금 G세타가 요거니까 요거를 다시 G세타가 어딨죠? G세타가 요게 G세타가 되겠죠. 요게 G세타가 되니까 그럼 두 배 해야 되니까 요거 두 배 하고 요걸 빼버리면 요거 두 배에서 요걸 빼버리면 요게 cancel 된다는 거 알겠죠? 요거 두 배 하면은 요거 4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되겠고, 여기가 2 루트 사인 세타인데 여기 마이너스 2 루트 사인 2 루트가 되니까 cancel 되겠고, 요것만 남는다는 거 금방 알 수가 있겠죠. 요것만 남겠고, 그 다음 이제 요거를 이제 얼마로 나누죠? 그래서 세타로 나눈 다음에 세타를 0으로 보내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세타로 나누면은 요게 이제 날라가죠. 얘가 날라가겠고 요것만 남으니까 답은 4가 답이 되겠죠. 자, 문제 4번 들어갈까요? 수정이가 인터넷 사이트에 가입하기 위해서 아이디를 만들고 비밀번호를 정하는데 각 자릿수는 0, 1, 2, 3, 4, 5, 6, 7, 8, 9 이 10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넣고 물음에 답하라겠죠. 같은 숫자가 3번 이상 들어가는 5자리 비밀번호 개수가 몇 개냐고 물어봤죠. 그러면은 요런 형태, 그러니까 요런 형태는 몇 개 있냐면 10개 중에 3개 숫자 ABC를 뽑고 3개 숫자를 예를 들어 1, 2, 3 뽑았는데 1을 3번 쓸 것인가 2를 3번 쓸 것인가 3을 3번 쓸 것인가 결정해야 되니까 세 가지가 있겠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배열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배열을 해야 되니까 요거 배열 방법이 5팩 나누기 3팩이니까 총 7200가지가 되겠고, 이 형태는 이제 5개, 10개에서 2개 숫자를 뽑은 다음에 예를 들어 숫자를 1, 2 뽑았다면 1을 3번 쓰고 2를 2번 쓰는 경우랑 2를 3번 쓰고 2를 2번 쓰는 경우 두 가지가 있겠고, 이거 배열은 5팩, 3팩, 2팩이 되니까 총 900가지가 있겠고, 요 형태의 순열은 몇 가지 있냐면 5개 또 10개에서 2개 숫자 뽑죠. 이렇게 2개, 예를 들어 1, 2 뽑았다면 1을 4번 쓰고 2를 1번 쓸 것인가, 2를 4번 쓰고 2를 1번 쓸 것인가 또 두 가지가 있겠고, 요 배열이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런 형태는 그냥 10개 뽑기만 하면 끝나죠. 0을 뽑아도 되고 1을 뽑아 뽑기만 하면 그냥 한 가지가 나오니까 10가지가 되겠고, 그래서 이 4개를 다 더하면은 8560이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같은 숫자가 3번 이상 연속해서 나타난 5자리 비밀번호 중에서 아까랑 차이는 얘는 그냥 연속으로 나타날 필요가 없는데 같은 숫자가 3번 이상 나오는 건 똑같은데 이번에는 연속으로 나타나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돼도 좋고 이렇게 돼도 좋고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된대. 붙어 있어야 되니까 다시 이 형태는 세 개 뽑고 누구를 3번 쓸 것인지 정하고, 그 다음에 요거 배열이 이제 이 세 개가 붙어 있어야 되니까 한 뭉치로 보면 되겠고, 한 뭉치로 보면 3빼기 배열이 되겠죠. 그래서 2160가지가 있겠고, 이 형태 수열은 어떻게 되죠? 두 개 뽑고 누구를 3번 2번 쓸 것인가 두 가지 선택이 있겠고, 배열은 얘가 한 뭉치가 되니까 얘가 한 뭉치가 되니까 그래서 한 뭉치 BB 배열이니까 3팩 나누기 2팩이 되니까 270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두 개를 뽑고 누구를 두 번, 네 번 쓸 것인가 정하는 게 두 가지가 되겠고, 요거 배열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문제에서 이 네 개가 다 붙을 필요는 없어요. 같은 숫자가 세 번 이상 연속해서 나타난다 했으니까 네 개가 다 붙을 필요는 없고 세 개만 붙으면 되니까 B를 어디다 쓰냐면 B를 여기다 쓸 수도 있겠고, 지금 A가 네 개 있죠. B를 여기다 붙일 수도 있겠고, B를 여기다 붙여도 되겠고, B를 여기다 붙여도 되죠. 여기다 붙이면 이제 A가 두 개밖에 연달 안 되니까 B 여기다 붙일 수 있고 B 여기다 붙일 수 있으니까 총 B를 붙일 수 있는 방법 네 가지가 있겠죠. 네 가지가 있겠고, 그래서 260가지가 되겠고, 요 형태는 총 10가지밖에 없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 네 개를 다 더하면 2800가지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사이트의 보안 정책은 사용자가 5자리 비밀 비밀번호를 사용하도록 하지만 사용자가 선택한 비밀번호에 같은 숫자가 세 번 이상 연속해서 나타나면 뒤쪽에 두 자리를 추가하여 7자리 비밀번호로 사용하도록 강제한대요. 그래서 보안이 너무 약하다 해서 두 개 더 붙이기로 강제한대요. 그래서 이런 보안 정책에 따라서 수정이가 선택할 수 있는 비밀번호 가지수 구하라겠죠. 다섯 자리 총 가지수는 10의 5승이니까 10만 가지가 있겠고, 2번에 의해서 이제 수정이 필요한 것은 세 자리가 연속 같은 숫자가 3개 이상을 연속해서 붙은 가지가 2번에서 2800가지가 나왔죠. 그래서 수정이 필요 없는 게 10만에서 2800개 뺀 건 97,200가지가 있겠고, 수정이 필요한 2800가지는 이제 다섯 자리 수속은 이제 두 자리 더 붙어야 되니까 두 자리 여기다 붙이는 방법이 0부터 9까지 10가지, 0부터 9까지 10가지가 있으니까 100을 곱해야겠죠. 100을 곱해야 되니까 수정이 필요한 것은 100가지로 새끼를 치니까 그래서 97,200에다가 2800 곱하기 만을 곱한 것을 더하면은 37만 7,200가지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성신여대 꿈 반드시 이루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